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드릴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길러입니다.
안녕하세요. 임종학입니다.
원장님, 음주 가무하면 저희가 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습니까?
음, 음. 술은 이제 적당한 술은 혈액순환도 좋고 또 스트레스를 완화시키고 괜찮아요. 적당한 술은.
근데 문제는 적당히 양이 안 되잖아요, 술이요. 예.
그러니까 이제 술이 또 술을 부른다고 많이 마시면 안 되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술이 많이 들어가면 우리 몸에서 술을 분해하는 이렇게 효소, LDH죠.
네.
알코올을 분비시키는 그런 물질이 나옵니다.
네.
그것은 여러 가지 이 장점도 있지만 부작용도 많아요.
네.
세포를 조금 노화도 시키기도 하고 윤기를 없애고 또 하나 이제 피부 또 트러블도 유발을 시켜요.
네.
그래서 피부에 많이 안 좋아요.
알코올로 인해서 분비되는 그 물질이 결국은 장점도 있지만 그 단점이 피부의 트러블도 많이 일으킨다는 말씀이죠.
음. 네, 많이 일으키는데 장점이 많지.
예.
그리고 이제 알코올을 또 마시면 피부의 온도가 또 올라가죠.
네.
피부 온도 올라가면 또 어떻게 돼요?
건조해지나요?
피부가 더 건조해지고 염증이 또 생기기도 쉽죠.
예.
피지 분비도 또 늘어요. 피지 분비가 또 이렇게 늘어나서 예, 개기름이 이렇게 쪄가지고 피지 분비가 늘면 이제 여드름도 악화되고, 아토피 있는 사람 아토피 악화되고, 염증도 악화되고, 그러면 어떻게 돼?
흔히 얘기하는 그 개기름이 쭉, 예. 네. 네.
모세혈관도 열리고, 그래서 피부 홍조 일어나고, 또 이제 그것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이 좀 생기기도 하죠.
예. 네.
콜라겐 성분은 아미노산 중에서도 글루타치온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네.
그 글루타치온이 또 콜라겐을 또 많이 재생시키고 분비시키고 또 하나 피부도 미백도 하고 하는 그 작용이 있는데, 글루타치온의 그 분비를 이게 억제시킵니다. 그것이 또 해를 끼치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미백이 방해를 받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또 술 마시면 이제 집에 가서 그냥 바로 쓰러져 버리죠.
맞습니다.
그죠?
예. 씻지도 않고 만약에 여성분들은 메이크업 한 채로 그러시는 분도 계실 수도 있고, 예.
그러니까 씻지도 않고. 그렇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피부 트러블이 나고 문제가 이제 잔주름 많이 생기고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반드시 가서 꼭 잘 꼼꼼하게 씻고, 이제 수면 잘 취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소중한 내 피부 오래오래 함께하기 위해서는 백해무익한 술, 담배를 끊고, 네.
네. 음, 예. 만약에 마시더라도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안 꼼꼼하게 자주 하고 보습 확실하게 해주면서 자고 그 정도, 또,
그 정도까지만 먹어야겠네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 정도로 절제를 하면서 먹어야겠네요. 네.
만약에 아침에 일어났다 하면 그래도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수분팩 같은 것이나 조금 해서 보습을 조금 해준 것이 나아요.
네. 네. 궁금한 게 술을 먹다 보면 어떤 사람은 피부가 금방 홍조가 일어나고 어떤 사람은 변화가 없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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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그런 거예요?
아, 그것은요, 유전이에요, 유전.
<laughs> 유전이에요.
예, 유전인데 그것은 뭐냐면, 이제 우리 동양인들은 이제 이 술 먹으면 빨개지는 사람들 있죠.
네. 네.
그것은 알코올을 분해시키는 효소가 없어요.
음.
그런 사람 많이 먹으면, 심하면 이 소주 한 잔만으로도 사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그래서, 예.
어.
예, 그래서 이제 선천적으로 이 알코올을 분해시키는 효소가 없거나 부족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아, 특히 동양인들이 많아요.
근데 저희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예.
술 먹으면 늘어. 어?
음.
그래서 무조건 이제 먹이면서 사실은 늘리는데 그 위험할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늘어도 술 한 두 잔까지밖에 못 먹어요.
아,
그래서 예, 술은 또 많이 먹으면 이제 치매, 또 뇌세포를 파괴시켜서 또 치매가 또 일어나기도 하고, 여러 가지.
또 파괴하는군요. 네. 그건 정말 무섭네요. 치매는 정말 무서운 질병이잖아요.
음.
예.
그래서 이제 술은 체내 수분을 또 뺐잖아요.
네.
그래서 자꾸 이제 뭐죠, 목이 마르고 그럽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술을 먹을 때는 이제 조금 가장 좋은 것은 적당히 먹는 것이 좋은데 조금 조금 마시면서 수분을 섭취해서 마시는 것이 좋아요.
네. 네.
수분을 섭취, 수분을 이렇게 조금 조금 수분을 섭취해서 마시고 거기다가 이제 이 비타민이 많이 파괴되니까 알코올을 마시면 그래서 이제 비타민이나 미네랄을 그러니까 충분한 를 먹고 그래서 안주가 좋아요.
음. 네. 네.
안주, 안돼 안주를
음. 과일 안주 같은 거 괜찮겠네요, 그럼요?
과일 안주도 괜찮긴 한데 근데 너무나 또 많으면 또 지나치게 먹으니까 이제 좀 부족한 마음을 좀 떼어주는 정도로 마시는 것이 좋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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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술을 잘 마세요?
아니요, 저 술을 전 사실 끊었습니다.
예.
예전에 정말 많이 먹었는데 저도 술을 네, 네.
음, 어떻게 술을 끊게 되네요. 저는 담배는 쉽게 끊었는데 술은 못 끊었어요.
술도 전 쉽게 끊었습니다.
그래도 이제 술은 요새는 그렇게 많이는 안 마시고 마셨다 가면 소주 한 병은 이제 기분 좋으면 한 병까지는 먹고요.
네. 한 병? <laughs> 아, 네.
지금은 반 병도 안 먹어요.
아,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마실까 말까 정도.
그 정도 마시면 지금 원장님처럼 좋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거네요.
어, 음, 예. 피부를 좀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역시 이 적당히, 응?
음, 네.
할 것은 이제 끊을 것은 끊고 좋은 것은 많이 섭취하고 하는 쪽으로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뭐든지 균형과 그 적당함을 유지하는 게 건강의 비결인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네네.
오늘도 너무 좋은 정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음,
그러면 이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연결러였습니다.
예. 의학박사 임종학이었습니다.
또 봬요.
또 봐요.